백혜룡 경장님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나오신 증인 여러분들과 또 참고인 여러분 오랫동안 함께해 주셔서 죄송하면서도 감사합니다. 저희가 좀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검찰의 검사도 좋은 검사들 많이 있죠? 물론입니다. 예. 많이 있습니다. 꼭 저희들 좋은 검사분들 일선에서 애쓰고 노력하시면서 경찰들이 수사하고 또 검찰이 귀소해 가면서 또 필요한 것으로 보완하면서 하는 수많은 검사들과 경찰들이 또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경찰도 다 잘하진 않습니다. 경찰에 대한 걱정도 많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검찰이 권력을 가지고, 그리고 그 권력을 남용해 가면서 새롭게 조작하고 은폐하면서, 지금 아까 조성은 우리 참고인 말한 것처럼 또 다른 세상을 자기네 마음대로 만들려고 하는 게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백기롱 경정님이 그동안 애쓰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요. 그런데 오늘 하나 여쭤보고 싶은, 보고 싶은 거는... 어 246만 명이 투약 가능한 2,200억 원어치를 어, 그 수사해서 압수했다 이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상조도 부족한데 왜 수사해서 손을 떼게 한 거죠? 아 이게 지금 어, 정권 핵심부로 가는 수사 초기 단계였거든요. 그러니까 수사 초기 단계에서, 마약게이트 수사 초기 단계에서, 제가, 에, 외압을 당했고, 모든 권력기관, 대통령실 합세해서 에, 저를 핍박하고, 어, 그 다음 에 고발사주, 얘기 손준성 검사 고발사주 했지만, 저도 고발사주 당해서, 어, 오해, 에, 무고로, 감찰조사받고 그걸 근거로 해서 수사권 박탈당해서 쫓겨났지만, 제가 수사 초기 단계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저를 제 자리로, 수사 초기 단계 그 자리로 돌려달라 이렇게 국민의 대표이신 국회의원 여러분께 간청을 드립니다. 예. 246만 명이 투약 가능한 2200원어치를 압수했다는 것은 246만 명을 구했다는 소리입니다. 고맙습니다. 246만 명을 구했고, 거기에서 용산이 개입하지 않았다면 훨씬 더 많은 마약을 압수했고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구했고 그리고 그 조직이 용산으로 가는 길목까지 찾아서 그 조직을 뿌리 뽑을 수 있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시 돌아간다면 그 조직에 뿌리를 뽑아낼 수 있습니까? 당연한 말씀입니다. 이 마약수사의 말로 어, 공익을 실현하고 인권을 보호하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이 이 마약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안보도 달려 있습니다. 나라가 달려 있습니다. 아주 어렵고 힘든 일을 했는데요. 아, 심우정 검찰총장, 우리 수사할 때그 처음 마약 사건이 밝혀질 때 인천지검장이었죠. 네, 인천 지 그리고 이 내용은 인천 세관과 연류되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행안 위원장도 했고 기재부도 기재 위도 했기 때문에 인천 세관의 검색대도 전부 다다 체크했습니다. 그런데 이 검색대를 제대로 통과하지 않고 마약을 온몸에 칭칭 감아서 들어오는 마약쟁이들. 이 마약쟁이들 인천 지검이 적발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출국 시켰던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명이 들어왔는데 한 명을 검거했고요. 세 명이 달아난 사실을 확인하고 인천지검에서 강력부에서 추적 수사를 하다가 어느 순간 멈춰버렸죠. 그게 세관 직원들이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을 빼냈다고 확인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관 조직원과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말레이시아에 또 공항에 한국으로 들어오려던 100kg이 또 남아 있었습니까? 어, 100kg은 제가 수사를 하면서 어, 피의자들의 위챗 대여방을 통해서 제가 확인을 한 거고요. 지금, 아... 예, 지금 열린공감 TV에서 김충식 다이어리 수첩에서 23년 11월에 310kg가 또 나왔잖아요. 제가 수사했던 것은 350kg 정도고, 지금 김충식 수첩에서 나온 건 310kg고, 그 외에 청주와 대전 사이의 공장, 부산 공장 여기에 수백 킬로의 필로폰이 보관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추정해 봤을 때 최소한 1 0 0 k g 이상이 국내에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고 예, 유통 대기 중이다. 큰일 난다. 이 마약의 여파가 뭐 한달두달 달 있다. 드러나는 게 아니고요. 사회적 여파가 확인이 되고, 사회적 폐가 알려질 때는 1년, 2년 정도는 걸립니다. 예. 심우정이 인천 지검장으로 있으면서 인천 마약 수사에 수사가 가다가 중단되었다. 심우정에 대한 수사가 필요하겠네요. 당연합니다. 심우정은 마약 게이트를 덮은 주범입니다. 마약 게이트를 덮은 주범, 주범, 심우정, 인천세관 연루 사실이 드러나자마자 언론에 보도되자마자 한동훈과 이원석이 남부지검 특수부 형사 육부를 폭파해 버렸다. 이 내용은 무슨 내용입니까? 아, 방금 한 심우정 관련 얘기는 제가 백혜롱 수사팀이 수사하기 전에 6개월 전 얘기입니다. 음. 이건 제가 처음에는 몰랐죠. 백혜롱 수사팀이 수사를 했던 것은 어, 청주와 대전 사이에 공장에서 75kg가 올라왔고, 그걸 수사하다가 나무도마 수사까지 겸해서 했는데, 그때 유통된 양이 130kg가 좀 넘었거든요. 근데 축소해서 얘기를 한 거죠. 국민들이 너무 놀랄까봐 이런 일이 대한민국 국내에 있었던 적이 없어서 너무 놀랄까봐 축소해서 브리핑을 한 것이죠. 근데 그게, 예, 제가 심우정의 사건을 검찰이 인천공항으로 들어온 사건을 덮었다는 사실을 두번 제가 확인을 하고 그걸 에, 드러내려는 그 순간에 한동훈과 이원석이 백현웅 수사팀을 도와줬던 남부지검 특수부를 폭파시켜버리고 영장을 막아서게 된 겁니다 이게 영장 청구권을 남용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예, 사람 몸에 칭칭 감고도 들어오고 도마를 파서 도마 안에 마약을 넣어서도 들어오고 도마 안에 마약을 넣었는데 어떻게 물품 검색에서 체크가 안될수 있죠? 항공화물은 100% 엑스레이 검색대를 통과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나무 도마는 동네 마트 가면 4천 원 주면 삽니다. 그런데 항공화물 운송료가 1kg에 4만 원에 육박합니다. 그러니까 4천 원짜리를 4만 원 주고 말레이시아에서 수입을 하는 거죠. 그 가운데에 접착제가 붙어있면 아주 보기 힘하죠 그 검색대에 100% 통과되니 100% 발견되는 것이고요. 100% 발견되는데도 불구하고 발견하지 못한 그게 문제인 거지 아, 아습니까 세관 그 직원들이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잤다고 해도 전자통관 시스템이 <laughs> 반드시 발견해서 경고 문구를 띄워줍니다. 검사하라고. 맞습니다. 그리고 마약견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마약견은 그 세관 직원들과 함께 구성원입니다. 함께 삼교대 하고요. 연봉은 저보다 많습니다. 마약견을 빼버렸죠. 마약견도 빼고 공항을 열어줬다고 제가 말씀을 공항을 열어준 음, 겁니다. 국민 여러분, 마약이 도마를 통해서 들어오면 검색이 안 됩니까? 그거를 열어주고 마약견을 빼주고 그래서 마약이 들어오게 열어준 세관은 누가 뒤를 봐준 겁니까? 그 뒤를 봐주는 작자들이 당시에 용산이었고 용산에서 관심이 많고 그래서 확실하게 도와주던 경찰 서장이 변심해버리고 그리고 대통령실로 승진해서 가고 온갖 조직이 백혜룡 경정의 수사팀을 해체하고 좌천시키고 이 과정에 검찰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권력기관의 대형, 우리가 검찰 공화 국 그러면 검찰 떠올리는데 정보기관의 정보 권력기관의 대형이 있습니다. 감시자로서 국정원이 있죠. 국정원이 열어준 겁니다. 공항을. 아 마무리 말씀해주시고 예 맞습니다. 예. 네 제가 발언 어, 기회를 주셔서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이 마약 게이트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대통령이, 대통령 내외가 마약 수입을 했다? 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 지금 어떻습니까? 내란을 경험하고 나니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자, 내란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인척 구성이지만 또두 번째로 중요한 게, 어, 똑같이 중요한 게 내란을 수행할 수 있는 운영 자금이죠. 내라는 수행하는 운영 자금이 합법적으로 마련될 수 있겠습니까? 그 대한민국에는 5만 원권이 지하에 엄청나게 숨어 있습니다. 그 5만 원권을 모을 수 있는 게 바로 대한민국에서 필로폰입니다. 이 사실은 특수부 검사들, 강력부 검사들 거기서 나와서 변호 활동하는 마약 사건에 변호 활동하는 변호인들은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일본은 야쿠자들이 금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금을 운영 자금으로 금을 모으고요. 한국은 이 5만 원권을 지하의 경제는 5만 원권을 필로폰으로 모읍니다. 최고 권력자가 5조 원을 국세에서 빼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10분의 1을 5천억을 현금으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마약입니다. 저는 이 마약 게이트에서 내일 안에 운영 준비 자금으로 이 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고 확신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게다가 나아가서 만약에 어, 국민의 힘에서 4.10 총선에서 어느 정도 의석수만 확보했다면 이 마약으로도 1차 개엄이 가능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보았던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부의 민낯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베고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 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